말하는 표현 방식하고 수신자의 해석 방법에 따라서 소통이 이루어진다는 점. 그래서 표현 방법이라고 하는데 여기 계신 분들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할 때 표현을 돌려서 얘기하는 거 혹시 들은 적 있어요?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 안 되게끔 얘기해서 설명한 게 있나요? 제가 혹시? 대부분은 이해 가능하게 설명을 하죠. 저 같은 경우는 콕 집어서 딱 얘기하는 게 습관이 된 사람이에요. 근데 제가 처음부터 그랬을까요? 안 그래요. 아주 처음에 사회생활 처음 시작했을 때는요, 일반 여자들이 하는 것처럼 돌려서 다른 사람의 기분을 나쁘지 않게 만드는 그런 습관이 습관돼 있었던 사람이거든요. 근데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커뮤니케이션에서 자꾸 오류가 나는 거예요. 내가 한 말이 내 의도대로 전달되지 않고 자꾸 왜곡이 되면서 나한테 자꾸 불이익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정확하게 표현할 것인가, 어떻게 하면 콕 집어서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할 것인가. 그래서 제가 말하는 언어들은요, 굉장히 쉬운 언어들로 구성이 돼요. 왜냐하면 제가 강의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다 박사학위 이상이에요. 동종 분야에. 그러면 전문 용어 써도 돼요. 되게 편합니다. 그럼 다 알아듣고요. 되게 편안해요, 서로. 근데 말귀들을 못 알아들을 수도 있고요. 만약에 각자의 전공 분야가 다 달라서 이 단어를 설명했을 때 몰라요. 그러면 어떤 언어로 설명을 했을 때 가장 잘 이해할까요? 초등학교 5학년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표현해야 돼요. 그 얘기는 누구라도 이해할 수 있는 단어, 누구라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설명을 해줬을 때 모든 사람이 이해를 합니다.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을 해줬을 때 상대방은 잘 알아듣는다는 점이에요. 아무리 그렇게 설명을 하더라도요, 말하는 사람의 왜곡하고 듣는 사람의 왜곡이 언제나 존재하기 때문에 말하는 메시지하고 피드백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핑퐁이 돼요. 근데 대화가 안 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. 대화 안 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이에요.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요, 대화가 대부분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메시지가 아니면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. 그 얘기는 바꿔 말하면 사회생활 할 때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소통을 잘 못해요. 그럼 이 사람 비즈니스 잘할까요? 비즈니스 잘 못하겠죠. 비즈니스를 잘 못하는데 사회적으로 성공을 거둘까요? 거두지 못해요. 다른 언어 표현으로는 이걸 공감 능력이라고 합니다. 공감 능력.
결국은 공감 능력이 낮은 사람들은요, 다른 사람들하고 대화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공감 능력을 두 가지로 구분을 하면 인지적인 공감 능력과 정서적인 공감 능력 두 가지로 나눕니다. 인지적인 공감 능력은요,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. 그 얘기는 협상을 할 때도요, 가장 기본이 뭐냐? 상대방이 갖고 있는 입장, 정보, 그리고 가져가야 되는 성과, 이런 정보들이 기본적으로 드러나 있는 것과 숨겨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 협상에서 내 정보를 계속해서 꺼내놓는 건 협상에서 유리하지 않죠? 항상 불리합니다. 그래서 말이 많은 사람들이 불리한 이유가 뭐냐면 자기를 너무 많이 드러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환경이 내가 잘 모르는 환경이야. 그러면 내 개인적인 이야기라든지 내 정보를 많이 안 내보내요. 노출을 안 시켜요. 근데 여기가 좀 더 이 사람도 알고 저 사람의 상황도 알고 이 사람의 입장도 알고 이 정도는 알려줘도 괜찮아. 그럼 자기 정보를 노출하는 거죠. 그래서 협상에서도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방의 정보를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는가, 상대방의 입장을 내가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가 협상에서 이기기 위한 가장 큰 전제 조건이에요. 그럼 상대방은 내 입장을 알아야 되겠죠. 서로 입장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상대방이 얻어가야 되는 선이 있습니다. 내가 얻어가야 되는 이 선이 있어요. 이 선을 조파구역이라고 해요. 협상이 이루어지는 그 구간이라는 이야기예요. 이 구간에서 협상이 이루어지려면 상대방의 정보와 나의 정보가 어느 정도까지 가져갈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알아가는 과정에서.